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이 한남동에서 시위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친필 메시지를 보냈는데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가슴을 잔잔하게 만들고 또 울컥하게 만들고 그래서 먹먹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혼자서 고립되어 있다시피 했는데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오히려 끝까지 싸우겠다. 자, 우리나라를 위해서. 자, 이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실했고 그리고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 이 메시지를 돌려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 대통령을 지키자, 대한민국을 지키자 이런 메시지가 에스엔에스를 타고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눈물이 난다, 감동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러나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일일이 다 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보낸 이 메시지입니다. 자, 이걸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 윤석열 대통령 이 메시지를 본 많은 국민들이 오히려 더 감격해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비슷한 상황에 처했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자, 이런 메시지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제발 뭐라고 좀 말을 좀 해달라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때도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이 배신자들, 대통령을 배신한 당, 배신, 대통령을 배신한 참모들, 그래서 윤석, 어, 박근혜 대통령도 정말 천추의 한을 안고 감옥에 갔었는데 그러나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싸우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메시지를 내고 있고 또 변호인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또 경호처가 자, 윤석열 대통령만을 꼭 지키겠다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호, 어, 경호 관저 안에 거기는 경호처의 경호구역이기 때문에 거기 들어오면 오히려 체포하겠다. 자, 이렇게 선언을 해놓고 있어서 공수처가 지금 움츠를 하고 있고 난리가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대통령이 이렇게 강력한 메시지를 내니까 지금 오히려 국민들이 더 결집을 하고 있고 그리고 민주당이나 또 이 공수처나 검찰, 경찰이 위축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원래 대통령이 주인이고, 아니, 주인이 아니라 대통령이 권력의 최정점에 있는데 그런데 그 대통령이 오히려 이 반대 세력들에 의해서 축출되는 듯한, 그러니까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킬 적도 내렇게 일으킬 의도도 없고 오히려 이재명이 범죄를 워낙 많이 저질러 갖고 본인이 감방에 가야 되고 오십 년 이상 썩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결탁을 해가지고 자, 그러니까 공수처든 경찰이든 검찰이든 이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말하자면은 내란의 수괴로 몰아가지고 자, 권력을 찬탈하려고 하는 이게 바로 쿠데타고 이게 바로 내란이, 어, 내란이고 이게 바로 반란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자, 새해 첫날부터 추운 날씨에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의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나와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저는 실시간 생중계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정말 고맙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 건강 상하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됩니다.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과 그리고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자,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라 국민 한 분 한 분이 주인인 자유민주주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더 힘을 냅시다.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새해 여러분의 건강과 건성을 빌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자, 지금도 대통령이고 앞으로도 대통령. 그러니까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는 지켜져야 할. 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말 나와 계셔서 지금도 밤새서 지키고 있는 그분들에게 감사도 하지만, 자, 그래서 걱정도 하지만 건강이 상하시지는 않을까 많이 염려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주권 침탈 세력이다. 자, 그러니까 공수처 그리고 지금 검찰, 경찰, 이재명, 자, 이 세력들이 누군가? 주권 침탈 세력이다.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주인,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갈아치우려고 하는 이 세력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대통령 임기 오 년입니다. 이제 삼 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대통령이 나왔을 때부터 탄핵을 외쳤던 세력이 바로 저들입니다. 대통령이 취임하기도 전부터, 당선되고 난부터 계속해서 이 촛불 행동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자, 대통령을 공격하고, 대통령이 털 게 없으니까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고, 자, 그런데 이 세력들이 지금 어, 국가 침탈, 주권 침탈 세력뿐만 아니라 반국가 세력이다. 왜 반국가 세력이라고 했을까? 그 뒤에는 자, 친중, 친북, 자, 운동권, 주사파, 이 세력들이 쫙 깔려 있다는 걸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부정선거로 인해서 당선된 가짜 국회의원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계엄을 선포할 때 거기는 자, 이 범죄자 소굴이라고 말했습니다. 범죄자 소굴. 자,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위험하다. 어, 그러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포기하지도, 그래서 절망하지도, 오히려 대통령이 많은 걱정이 될 텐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싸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변호인들이. 자, 그래서 지금 대통령이 이렇게 싸우겠다고 하니까 국민들이, 오늘 석동명 변호사도 국민 여러분들이 국민의 여론을 만들어달라. 여러분들이 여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중동을 비롯해서 방송들이 일제히 눈치를 보고 자, 이 이재명 편을 쓰고 있는 그야말로 어, 이 국권 찬탈에 함께 동참하는 이 세력들. 그러나 국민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국민을 속일 수는 있어도 국민은 이제 영원히 속지 않습니다. 한번 당해본 그 어, 틀에, 그 함정에 또다시 빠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나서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이 추운 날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 이불을 덮고, 자, 그래서 이 보온기구를 마련해가지고 그래서 한남동으로 한남동으로 몰려든 사람이 수십만 명, 그러니까 주최 측은 십만 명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십만 명. 자, 그런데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라 국민 한 분 한 분이 주인인 민주주의다. 그러니까 국가나 당이 아니라, 이런 국가나 당이 주인인 나라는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전체주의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그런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승리한다. 우리는 더 힘을 냅시다. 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은 자, 격려를 받아야 되고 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위로를 받아야 될 입장이지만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이 더 힘을 내자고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새해 여러분의 건강과 건성을 빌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 제가 잠깐 보더라도 윤석열 대통령 이 메시지가, 자, 여기 이 지금 네이버의 그 프론트 페이지에 떠 있는 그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여기 기사에는 지금도 그 조중동을 비롯해서 이 기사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깡그리 지금 무시하고 계속해서 이들 언론이, 여론이 윤 대통령을 공격하고 있는 이유. 그러니까 지금 이 그 배후에는 이런 반국가 세력들, 주권 침탈 세력들, 이런 세력들이 지금 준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본 것 같고 대통령이 함께 제일 먼저 싸우겠다. 그러니까 지금 체포 또는 이 압수수색 이러한 압박이 있지만 그러나 국민들이 지킨다는 겁니다. 국민들이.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계속 올라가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 하는 국민들의 이 발걸음이 계속 한남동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남대교를 비롯해서 그 일대 자, 수십만 명, 아니 수백만 명이 모여든다면 아무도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거나 압수수색 못할 겁니다. 더군다나 경호처가 강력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자, 경호처의 제일 목표는 대통령을 지키는 것이다. 자, 우리는 대통령을 지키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공수처가 지금 곤란에 빠졌다. 아니, 이 반란 세력들이, 바로 이 세력들이, 자, 이 자들이 지금 반란을 획책하다가 강력하게 윤석열 대통령 메시지 앞에 또 한번 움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게 국민의 힘이고, 이 국민이 쫙 모아지면 그야말로 저들은 햇빛이 들어오면 어둠이 사라지듯이 바로 물러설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단합하고 결합하고 또 하나가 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국민이 대통령을 지키는, 그래서 위대한 승리가 일어나기를 우리 모두가 기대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반드시 그렇게 되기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